자, 표준형 4세대 내비게이션 19GB. 지금 이거 샀는 거는 샌디스크 32GB. 호환이 되겠지? SDHC UHSI car.
상시 녹화를 시작합니다.
이게 지금 만약 미국 대사관에 간다. 목적지 설정. 내비게이션의 지도 버전이 오래되어 길 안내를 제공할 수 없습니다. 길 안내를 이용하면 지도를 업데이트 해주세요. 이 지랄이고. 목적지 설정 안돼. 자, 설정에 들어갔어. 지금 이거 업데이트를 해도 맹 똑같으니까 4세대 내비게이션 차량 모델 요걸 요 넘버나 소프트웨어 버전을 알면 업데이트한테 빠릅니다. 지도 버전이 오래되는 건가? 버전 체크는 뭐야? 하여간 지금 아무튼 이 안에 있는 이 SD 카드가 읽고 쓰기가 잘 안 되는 것 같으니 지워지지가 않아가 포맷이 안 돼서 깔 수가 없고, 그래서 요거를 샀는 거를 새로 깔았. 오씨. 자, 했던.
같은 경우에는 계속해서 이 공수처의 수사권 자체가 없다고 주장을 했기 때문에 지금 영장 집행을 초소 안에서 협의 중이라고는 하지만 이게 원활할 것으로 보이진 않거든요.
자, SD 카드가 삽입되었습니다.
경우에는 윤갑근 변호사가 어떤 주장을 했는지도 정리를 좀 해볼까요?
내비게이션 준비 중입니다. 잠시 후 자동 재부팅입니다.
네, 윤갑근 변호사는
자, 시동을 계속 켜놔야 되고 시간이 한참 걸리던데 이거 차를 좀 시동을 켜놔야 될 것 같습니다. 이거는 지금 원래 이 있는 이 SD 카드는 16기가.
문제를 삼았습니다.
맹 이런 것도 중국에서만 중국 어디야?
하지만 그 이후에 법원이 체포영장을 또 발부하면서 두 번이나 이 공수처의 수사권이, 내란죄 수사권이 있고 체포 한계가 있다는 것을 인정한 셈이고요.
가격은 얼마나 비싸게 받아 처먹는지 좀. 또 오리지널로 살려면 되게 비쌉니다. 이게.
또 이런 반박
내비게이션 초기화를 실패했습니다.
낸 이제 윤 대통령 측이 낸 이의신청 역시 법원에서 기각됐습니다.
또 안 되고 있어.
결국 이미 끝난 문제죠. 이미 결론이.
일단 업데이트가 되고 있는데 될지 모르겠어요. 이거 안 될 수도 있고. 내비게이션으로 가서 업데이트 글로 들어가 가지고 또 시간이 많이 걸려가지고 뭐야, 한 몇 분 있다가 와도 데이터를 복원 중 계속 떠 있노. 아 참, 뭔 데이터를 복원해? 업데이트를 이런 식으로 만들어 놓으면 힘드네 이거. 일단 맵을 여기에 다운 받았으면 빨리 하면 돼. 일단 기다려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업데이트 정보 확인, 업데이트 진행 중. DMB. 아, 이제 다음 카드로 넘어가는데 이게 차량 자체로 그 업데이트를 해가 완료를 했었는데 지금 이게 세팅이 안 되고 있어요. 시스템 재부팅이 일단 뜨고 있고. 자, 반가운 마크가 떴는데 과연 일단 이 메모리 카드가 작동은 하고 있다는 건가? 아, 또 준비를 더 한참 기다려야 돼. 느려 터졌어. 아, 이 성격 급한 사람들은 정말 못 참자. 미국 대사관으로 한번 가볼까요? 미국 대사관 가보자. 종로구 세종대로 목적지 설정, 검색, 경로 탐색 중입니다. 일단 지도 데이터가 이 새로 깔은 SD 카드에 있으니까. 어우, 여기서 15,100원이나 해? 3시간 넘게 되는데.